안녕하세요. 국제결혼중개인 국제결혼잘하기입니다. 국제결혼에 대해서 알아보시면 국제결혼중개업체에서 운영하는 기숙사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여성들이 우리나라 남성과 국제결혼을 하면 남성을 소개한 업체나 현지 에이전시에서 운영하는 기숙사에 입소를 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참고로 저도 국제결혼을 중개하지만 기숙사를 운영하지는 않습니다. 기숙사를 운영하지 않는 이유는 국제결혼에 별 도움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국제결혼 후 여성들을 입소시키는 기숙사에 대해서 장점이 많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분들이 장점이 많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여성들을 통제하고 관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중개업체나 중개인도 관리한다고 말하고 관리해야 한다고 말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소개한 업체에서 여성을 관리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은 웃픈 일입니다. 소개인이나 업체에서 여성을 소개할 때 좋은 여성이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국제 결혼하고 나면 그 여성을 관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말이 앞뒤가 맞는다고 생각하시나요? 좋은 여성은 관리나 통제하지 않아도 스스로 알아서 하는 여성이 좋은 여성입니다. 국제 결혼하는 현지 여성도 사람입니다. 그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성들은 통제하고 관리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숙사에 입소시켜놓고 통제는 할 수 있겠지요. 몇 달 기숙사에 입소시켜놓고 통제한다고 나쁜 사람이 좋은 사람으로 변할까요? 입소시켜서 통제한다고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성이 우리나라에 입국 후에는 어떻게 할 것입니까? 그때도 집에 가둬두고 통제하고 관리할 것인가요? 아내를 관리하고 통제한다는 생각은 어리석은 생각이지요. 남성들이 자신의 배우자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가는데 업체에서 운영하는 기숙사가 걸림돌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업체에서 운영하는 기숙사에서 저녁 8시까지 들어와야 한다고 강제한다면, 저녁 9시에는 남편에게 문자를 해야 한다고 강제한다면 밤에 놀러다니기 좋아하는 여성도 따르겠지요. 남편에게 날마다 문자하기 싫은 여성도 문자를 하겠지요. 그 문자를 보고 남편은 여성이 자신을 좋아한다고 생각하겠지요. 더 큰 문제는 잘못된 만남이거나 문제가 발생하여 입국하지 말아야 여성도 입국을 하게 되고 그로 인해 남성들은 더 큰 피해를 입는다는 것입니다. 국제결혼에서 여성들이 입소하는 기숙사는 국제결혼을 하는 남성이나 여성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국제결혼 중개업체나 현지 에이전시에서 기숙사를 운영하면 감시와 통제를 통해서 여성들을 우리나라에 입국시키기는 쉽겠지요. 남녀가 처음부터 잘못 만났거나 서로 마음이 없는데 여성이 우리나라에 입국만 하면 어떤 결과가 만들어질까요? 국제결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어떤 여성을 배우자로 만나는지입니다. 평소에 밤에 다니지 않는 여성은 통제하지 않아도 밤에 다니지 않습니다. 남성이 마음에 들면 문자하라고 하지 않아도 문자한다는 것입니다. 즉, 본인과 함께 할 수 있는 여성을 배우자로 만나면 여성이 좋아하지도 않는 기숙사에 입소하지 않아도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여성이 스스로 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방법은 제가 중개한 국제결혼을 통해서도 확인이 된 것입니다. 저는 국제결혼 중개를 오래 했지만 지금까지 기숙사라는 것을 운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저의 기본 방침은 여성이 자기 집에서 생활하고 한국어 공부하러 다니며 국제결혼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한국어 학당이 멀어서 통학하기 어려우면 한국어 학당 옆에 여성들에게 방을 빌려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한국어 공부할 동안만 생활하고 나머지는 본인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생활하며 국제결혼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저희들의 감시와 통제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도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처음 만날 때 서로에게 호감을 가지며 만났고 서로 잘하려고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이외에도 여성들이 집에서 생활하면 여러 가지 장점들이 많습니다. 기숙사 등을 통해 여성들이 감시와 통제를 받지 않으면 남성들에게는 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감시와 통제를 하지 않으면 국제 결혼한 부부 사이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남성이 빨리 알 수 있고 빨리 대처할 수 있습니다. 문제가 있는 국제 결혼이라면 여성이 입국하기 전에 바로잡는 것이 좋을까요? 여성이 입국한 후에 바로잡는 것이 좋을까요? 많은 분들이 국제 결혼을 말할 때 통제와 관리를 말하기도 합니다. 통제와 관리는 작은 문제를 큰 문제로 만들거나 해결하기 어렵게 만들 뿐이라는 것입니다. 국제결혼은 통제나 관리가 없어도 물 흐르듯이 흘러가야 합니다. 저와 진행한 분들은 경험해 보셨겠지만 실제로 국제결혼을 잘하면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물 흐르듯이 흘러갑니다. 국제결혼을 잘했는지 못했는지는 배우자를 결정할 때 80% 이상 결정된다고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국제결혼을 잘하고 싶으시면 관리와 통제를 잊으셔야 합니다. 결혼은 관리와 통제로 만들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글에서는 국제결혼 중개업체나 현지 에이전시에서 기숙사를 직접 운영하는 이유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지는 않았습니다. 이 부분을 직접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겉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감춰진 진짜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진짜를 보셔야 국제결혼을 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튼 기숙사는 여러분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국제결혼에 관한 궁금하신 점은 010-9338-9112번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